저는 1년 전 이날 아프리카에 있었습니다. 우리 교회가 선교한 이제 복된 그런 그곳에 함께 예배당 또 입당 예배도 드렸고 또 학교 개관식도 했습니다. 아프리카에서 돌아왔을 때 한국은 이제 코로나로 점점 더 확산세가 크게 번져나가고 있는 그런 시점이었습니다. 상당히 염려하면서 그곳에서 기도하다가 이제 한국에 돌아와서 2주간의 격리, 자가격리를 마치고 다시 복귀했을 때 많은 한국 사회의 변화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1년이 지났습니다. 1년이 지났을 때 제 마음속에 한국 교회를 바라보고 또 성도들을 바라보면서 참 많이 지쳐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할 때 저에게 놀라운 환상 같은 것이 보였습니다. 그것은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앉은뱅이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그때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에 가서 지나갈 때 기도하는 그 자리로 나아갈 때 그를 만나게 됐고 그에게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내가 네게 금과 은은 줄 것이 없지만 내가 내게 있는 것으로 너에게 주겠다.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그 앉은뱅이의 손을 붙잡고 일으키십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여러분, 성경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다시 일어나라. 다시 일어나라. 여러분, 성경의 수많은 성경 구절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다시 일어나도록 격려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예수님 어느 날 한 앉은뱅이를 보시고 달리다굼하여 일으키셨습니다. 저는 그 모습 보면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던 가운데 2021년 우리 교회 표어를 다시 일어나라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성도들이 영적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고 삶의 자리에서 다시 새 힘을 얻고 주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살면서 주께 영광을 돌리는 은혜가 넘쳐나기를 기도하면서 2021년을 맞이했던 것입니다. 첫 번째 주일에 거룩함으로 일어나자. 두 번째 주일에 선교주일을 맞이해서 복음을 위해 일어나자. 세 번째 주일에 이 모든 힘은 기도로부터 오기 때문에 기도로 다시 일어나라. 그리고 지난 주일 네 번째 주일에 우리가 정말 이 모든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기쁨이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평화가 그리고 주님의 의가 이루어지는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때 우리가 다시 일어날 수 있으니까 우리가 주님의 기쁨으로 다시 일어나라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1월 마지막 주일 저와 여러분과 함께 은혜 받을 말씀은 예배자로 다시 일어나라입니다. 우리 모두가 예배자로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요즘에 기도 제목 중에 하나가 빨리 일상으로 복귀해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활기차고 복된 삶을 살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원하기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의 자리가 늘 감사하고 또 기뻐하고 기도하는 복된 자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서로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laughs> 한 번 더 하죠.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멘. <laughs> 아멘. 저는 축구를 아주 좋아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조기 축구회 선수로도 뛴 적이 있습니다. 조기 축구의 선수는 어지간하면 다 시켜줍니다. <laughs> 그런데 축구장에 가보면 그날 유독 눈에 띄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건 누구냐면 골잉 넣는 사람, 골 넣는 사람이 유독 눈에 띕니다. 저는 야구도 좋아합니다. 야구장에 갈 때도 있습니다. 야구장에 가서 그날 유독 눈에 띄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냐면 홈런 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스트라이크를 잡는 투수들도 유독 눈에 띕니다. 공장에 가면 기계를 잘 고치는 기술자가 있습니다. 그 사람 손만 가면 다 고쳐집니다. 그 사람은 그 공장에서 유독 눈에 띄는 사람입니다. 유명한 식당에 가면 정말 맛있는 음식을 요리해내는 주방장이 있습니다. 셰프가 있어요. 그는 주방에서 유독 눈에 띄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눈에 띄는 사람, 요즘 젊은 애들은 인싸라고 그래. 인싸. 무슨 말인지 저도 모릅니다. <laughs> 핵인싸 뭐 이런 얘기도 하는. 유독 눈에 띄는 사람. 유독 눈에 띄는 사람. 참 매력이 있습니다. 멋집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나는 어디에서 눈에 띌 수 있을까? 내 인생은 어디서 발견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발견될 수 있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눈에 띄는 사람이라면 얼마나 좋을까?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눈에 띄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다윗도 그랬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인정받게 됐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찾는 사람, 하나님께 발견되는 사람, 여러분, 이게 얼마나 복 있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그래서 저는 정말 하나님께서 찾는 사람이 누군가, 성경은 딱 한마디로 대답합니다. 예배자, 예배자.
하나님은 예배하는 사람을 찾으시나니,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이 찾으실 때 눈에 발견될 수 있는 은혜가 하나님 앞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요한복음 4장 23절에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이 찾는 사람, 예배자. 제가 잘 아는 목사님이 한 분 계십니다. 이 목사님이 공부를 아주 많이 하셨습니다. 대학원을 졸업하고 영국으로 이스라엘로 해서 10년 동안 공부를 더 하셨어요. 박사학위도 받고 아주 훌륭하신 그런 목사님이신데 한국에 돌아와서 마음속에 너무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하심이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하나님이 그 교회에 딱 한 명의 성도를 보내주신 거예요. 한 명. 2년 동안 단 한 명의 성도를 놓고 새벽 기도를 했습니다. 지쳤어요. 너무 힘들고 하나님, 내 능력이 여기까지인가 봅니다. 나는 은사가 아닌가 봅니다. 목회자로서 자질이 없나 봅니다. 이제 정리해야 되겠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2년 동안 단 한 명의 성도를 놓고 새벽 기도를 했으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때 마지막 그렇게 결심하고 주님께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속에 이런 감동을 주기 시작합니다. 나는 너에게 훌륭한 훌륭한 그런 설교자가 되는 걸 원하는 것도 아니다. 아, 그래도 그렇죠. 하나님, 나는 이렇게 하나님께 정말 영광 돌리려고 이렇게 오랫동안 준비하고 오랫동안 공부하고 오랫동안 열심히 노력했는데 이게 뭡니까? 그랬더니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나는 설교자보다 예배자가 되는 것을 원한다. 그 이후에 예배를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마음으로 목회를 하는데 교회가 부흥했다는 것입니다. 이 목사님이 깊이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설교자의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예배자의 마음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준비합니다. 예배를 드리는 동안에도 우리 교역자들은 긴장하면서 예배를 돕습니다. 교역자들에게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라는 정신이 가장 중요합니다. 방송실에서 안전관리하고 주차장에서 모든 분들이 포함됩니다. 예배 드릴 때 나는 철저하게 예배자다. 이걸 의식하고 있어야 됩니다. 나는 예배자다. 나는 예배를 돕는 기술자다. 이러면 여기서부터 잘못됩니다. 여기서부터 믿음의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나는 예배를 돕는 봉사자다. 이것도 잘못된 신앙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주의해야 돼요. 악기를 연주할 때도 나는 악기 연주자다. 이러면 안 됩니다. 여러분, 나는 연주자다. 이런 마음이 앞서면 안 돼요. 나는 악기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예배자다.
나는 방송으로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예배자다. 나는 교회의 봉사로 하나님께 돌리는 예배자다. 이 의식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예배자를 찾으십니다. 예배자 의식을 갖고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설교하는 목사도, 예배를 준비하는 다양한 봉사자, 기술자, 연주자 모두가 다 나는 예배자라는 마음과 태도를 갖고 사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예배자를 찾고 계십니다. 오늘 성경 23절에 다시 이렇게 말하죠. 아버지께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참되게 예배하는 자를 찾고 계십니다. 그때 발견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때 눈에 띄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한마디로 표현하면 참된 예배자가 돼서 하나님께 발견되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어떤 예배자가 돼야 되느냐? 성경을 통해서 깊이 보면 첫째는 참된 예배자는 가장 중요한 것이 예배자의 태도입니다. 태도. 어느 날 사마리아 여자가 예수님께 이렇게 물었습니다. 요한복음 4장 20절에 보니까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요즘 말로 말하면 대면이냐 비대면이냐, 사마리아 여자가 그런 얘기를 했던 것입니다. 그래도 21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여러분, 지금 예배하는 장소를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사마리아 여자는 예배하는 장소가 어딘지 이게 굉장히 궁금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대답은 전혀 달랐습니다. 그것은 예배의 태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었습니다. 너는 어떤 곳에서 예배하든지 정말 예배자로 예배하느냐? 예배의 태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마음의 태도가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시편 51편 17절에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구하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 자기의 의로움을 드러내는 그런 마음의 태도를 싫어하십니다. 내 의로움을 나타내는 것을 하나님은 좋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의 태도로 예배하는 참된 예배자를 하나님은 찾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예배자 가지는 마음의 태도를 중요하게 여기십니다. 우리는 모양을 보고 외모를 봅니다.
그래서 튀는 색 옷도 좋아하고 사람들의 눈에 띄려고 노력하고 어떻게든지 좀 나서보려고 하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의 태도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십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사무엘상 17장 6절 말씀에 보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그리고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눈에 발견될 수 있는 예배자가 되기를 원한다면 예배의 마음의 태도가 제일 중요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그럼 어떤 마음의 태도이냐? 두 번째로 영으로 예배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 23절 24절은 다시 본문을 통해서 확인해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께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어떻게 해요? 영으로 예배드리는 것. 바꿔 말하면 그 예배가 영적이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예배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에 대한 인간의 응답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하신 그 놀라운 사건에 대한 우리의 응답, 바로 이것이 예배입니다. 여러분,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고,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영적인 예배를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영으로 예배를 드린다, 이 말은 나의 가장 깊은 곳에서 울러나오는 찬양, 내 속 깊은 심연에서 하나님께 드려질 수 있는 기도, 나의 가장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감사, 내 속에서 깊은 결단, 이것을 총동원하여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이 바로 예배인 것입니다. 이 마음으로, 이 참된 예배자로 그렇게 영으로 예배하는 것, 마음을 모아 내 전부를 최선을 다해 내 속에 가장 깊은 곳에서 드려지는 이 복된 예배, 그 예배, 여러분, 그 예배의 마음으로 한번 찬양을 해보겠습니다. 찬송가 412장 1절만 합니다. 우리 속에 깊은 심연에서 우러나오는 주님을 찬양. 내 영혼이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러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영으로 예배한다. 하나님 영이시기 때문에 영적으로 예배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것은 내 마음 깊은 곳에서 진심으로 내 연약함을 내려놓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의지하며 내 생명을 구원하신 하나님께 내 속에 우러나오는 깊은 찬양으로 예배하는 것입니다. 내 간절한 기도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고 진실한 감사와 결단으로 예배하는 것입니다. 이런 예배자가 부르는 찬송 하나를 더 해보겠습니다. 438장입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우리가 불렀던 찬송가의 가사처럼 하나님은 예배자를 찾고 계십니다. 우리가 정말 주님 앞에 발견될 수 있는 예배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 껍데기 예배는 드리지 마십시오. 지식으로 드리는 예배도 드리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사람, 사람에게 보여주는 멋있는 예배를 드리려고 하지 마십시오. 예배에 참여한 우리 모두가 가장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찬양, 가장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회개, 가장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감사, 가장 깊은 곳에서 결심하는 결단, 여러분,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 또 다른 요소는 진리입니다. 하나님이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 메시지 성경에 보니까 이 말씀을 24절에 이렇게 기록해 놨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하나님 앞에서 중요한 것은 너희가 어떤 사람이며 어떻게 사느냐 하는 것이다. 너희가 드리는 예배는 너희 영으로 진리를 추구하는 예배이어야 한다. 여러분, 우리가 영으로 진리를 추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나의 가장 속사람이 진리를 추구해야 합니다. 진리가 누구입니까? 진리가 무엇입니까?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영, 내 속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추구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내 속사람이 예수님을 찾는 것이 예배입니다. 내 마음의 근본적 태도가 예수님을 찾는 것으로 집중하는 것이 예배자의 마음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주님 앞에 예배할 때 내 마음 깊은 곳에 내 마음의 집중이 예수님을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들을 때도 예수님을 보고, 찬송을 부를 때도 예수님을 보고, 기도를 드려도 예수님을 보고, 근본적인 이 태도, 참된 예배는 그러므로 나의 영이 그리스도께 집중하여 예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고 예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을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를 제가 더 말씀드린다면, 구체적으로 그러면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는 어떻게 드릴 수 있을까? 바로 이 문제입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로 영과 진리로 드리는 어떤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 여러분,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께 철저하게 준비된 예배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준비한다는 것은 마음을 모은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도 토요일이 되면 주일 예배를 준비합니다. 점검 리스트가 있어서 우리 사역자들과 함께 예배 구석구석 또 모든 곳 하나하나, 또 요즘 같아서는 방역, 또 환기, 또 여러 가지 또 점검 이런 걸 철저히 합니다. 교회에 모여서 조회하고 기도하고 주일 섬김을 세밀하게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철저히 준비된 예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해서 예배를 통해 우리의 가장 속사람에게 나오는 그런 고백이 있기를 원하고 우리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준비된 예배가 중요할까요? 여러분, 영적인 집중력은 시간과 준비를 필요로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모세가 부르심 받아서 거룩한 땅에 갔습니다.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섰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셨던 말씀을 혹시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그때 하나님 뭐라고 말씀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니 네 신발을 벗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을 바꿔 말하면 우리의 준비된 마음의 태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왔습니다. 신발을 벗어라입니다. 우리의 준비된 마음, 하나님께 드려지는 진실한 마음, 내 속에서 가장 깊은 심연에 울려버리는 주님의 찬양, 기도, 간증, 결단, 고백, 이런 것입니다. 여러분, 준비된 예배 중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준비된 예배를 드린다는 것의 가장 중요한 것, 물론 마이크를 점검하는 것도 중요하죠. 헌금 가운도 제 위치에 있는지, 기도자에게 연락은 됐는지, 안내는 철저하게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러나 이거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생활로 하나님을 예배드릴 준비를 하고 있었는지를 점검하는 것입니다. 지난 한 주간 어떻게 살아오셨습니까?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24편 3절부터 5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여러분, 예배를 위하여 시간도 준비하고 헌금도 준비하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생활을 통해서 예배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23절에 보니까 메시지 성경을 통해서 함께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시죠. 너희가 드리는 예배는 너희 영으로 진리를 추구하는 예배이어야 한다. 아버지께서 바로 그런 사람, 곧 그분 앞에 단순하고 정직하게 있는 모습 그대로 예배드리는 사람을 찾으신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로마서 12장 1절 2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읽죠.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예수님은 마태복음 12장 7절 말씀을 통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여러분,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준비하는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우리의 삶의 현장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좀 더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리기 위해서 이번 주일 더욱 신실하게 주님 앞에 살아왔는지, 내가 더욱 영과 진리로 예배하기 위하여 내가 더욱 거룩함을 추구해 왔는지, 내가 영과 진리로 예배하기 위하여 다른 사람에게 더욱 관용을 베풀었는지, 내가 영과 진리로 예배하기 위하여 유혹에 넘어지지 않고 더욱 이웃에게 자비를 베풀었는지, 이런 마음과 태도로 우리가 살고 이런 마음과 태도로 예배하는 자들을 하나님은 찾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 연구학자에 의하면 우리 사람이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일주일로 계산해 볼 때 잠자는 시간 빼고 1.7%의 시간이 예배 드리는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1.7%. 그런데 그 1.7%의 시간이 98.3%의 삶을 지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한 98.3%의 시간이 1.7%의 예배를 위해서 준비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자, 하나님께서 그렇게 찾고 싶어하는 예배자, 바로 그런 예배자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런 예배자 한 분을 소개하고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창세기 41장에 아주 귀한 분 한 분이 나옵니다. 38절 39절에 보니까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이런 사람을 또 어디서 만날 수 있겠느냐, 찾을 수 있겠느냐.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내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요셉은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였습니다. 그의 98.3%의 모든 삶이 그의 1.7%의 예배에 집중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모습 보고 애굽의 바로 왕도 그 당시 수많은 사람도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다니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의 1.7%의 예배를 위하여 98.3%의 시간을 하나님께 집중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 하나님께 발견될 수 있는 예배자. 여러분, 우리가 정말 참 예배자로 주님 앞에 산다는 것, 오늘 성경은 그런 사람을 축복하시고 그런 자를 일으켜 주시고 그런 자의 가정과 자녀손을 복주신다고 약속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자로 다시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